네, 우리 모든 아기들 그 모습 그대로 빛나게. 여러분 안녕하세요. 더블하트 엄빠시대. 저는 진행을 맡은 아나운서 김현진입니다. 반갑습니다. 네. <laughs> 네, 지금 이렇게 아기들과 함께하고 있습니다. 어, 출산 준비부터 육아까지 아기를 키우는 엄마 아빠라면은 아마 더블하트를 모르는 분들은 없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. 더블하트 엄빠시대, 어, 평범하지만 개성이 있는 우리 엄마 아빠들 이 자리에 모시고요. 출산부터 육아까지 이분들의 경험담과 그리고 어떻게 하면 보다 더 현명하게 육아를 잘할 수 있을지, 행복한 육아는 과연 무엇일지 함께 고민을 해보고 또 이야기를 나누는 시간 가져보려고 합니다. 우선 지금 제 가장 오른쪽에 계신 우리 문현준님부터 간략하게 자기소개 좀 해주실까요?
네 아이를 키우고 있는 아빠 문현준입니다.
네, 오늘은 두 아이만 데리고 왔네요.
네, 첫째는 지금 학교가 있고 막내는 지금 아직 삼 주밖에 안 돼서 엄마가 케어하고 있습니다.
그러니까. <laughs> 네, 그 다음에 우리 이윤아님.
저는 십 개월 된 이수를 키우고 있는 운동하는 엄마 이윤아입니다.
네, 이수랑 함께 와주셨고요. 자, 이어서 우리 이혜진님.
안녕하세요. 저는 사 개월 아기 조이든 키우고 있는 엄마 이혜진입니다. 지금 육아휴직 중에 있는 어, 회사원이에요.
네, 육아휴직 중이라고 하셨어요. 다음에 우리 김지은님.
안녕하세요. 저는 이제 어제부로 오십 일 된 쌍둥이 <laughs> 은서랑 유나를 키우고 있는 김지은입니다.
네, 반갑습니다. 쌍둥이 엄마라서 그쵸? 또 오늘 데리고 오기는 또 힘드셨을 것 같아요.
네. 너무 데리고 오고 싶었는데 아직 어려서.
네.
<laughs> 네.
그쵸. 자, 이렇게 오늘 어, 네 분의 엄빠분들을 모셨고요. 일단은 우리가 아기도 함께 하고 있고 조금 시간을 거슬러 올라가서 출산을 했었을 때, 아이를 처음 만났을 때 이야기를 한번 시작을 해보려고 합니다. 지금 문현주님 같은 경우에는 네 아이의 아빠잖아요. 첫 아이가 태어났을 때와 둘째 아이, 셋째 아이, 그리고 넷째 아이 태어났을 때도 느낌이 좀 다르실 것 같아요. 어떠셨어요?
근데 첫째 때는 아, 내가 이 아이를 잘 키울 수 있을까? 어, 요런 느낌이었다면은 이제는 넷째 낳을 때는 그냥 아, 또 넷째가 나왔구나. <laughs>
조금은 익숙해지셨다고 봐도 될까요? <laughs>
익숙해진 거죠, 어떻게 보면은.
네.
몸으로, 모-, 머릿속으로는 아, 어떻게 해야 되지 하지만 몸이 기억하고 있으니까 그냥 안을 때도 그냥 자연스럽게 안고 그냥 자연스럽게 되더라고요. 어떻게 또 하지? 다 까먹었는데 뭐 걱정은 됐었지만 잘 되더라고요.
음. 네, 지금 이렇게 두 아이와 함께하고 계시는데, 자, 지금 제 옆에 우리 이수가 계속 왔다 갔다 해서 <laughs> 정신을.
움츠리고 있어요. 자, 우리 이수가 태어났을 때 어떠셨어요?
아, 저는 제가 자연주의 출산이라는 걸 했는데 그때 남편이 제 뒤에 있고 이렇게 수중에 누워서 출산을 해요.
어.
근데 처음 딱 본 모습이 아기가 원래 신생아 때부터 머리가 많아가지고 이렇게 딱 나오는데 미역처럼 머리가 이렇게 흐물흐물거렸던 거예요.
음. 네.
그래서 약간 어 이게 뭐지? 이런 생각도 들면서 한편으로 또 갑자기 너무 아프니까 어 아파 막 이러기도 하고 <laughs> 갑자기 이제 제품에 쌤이 안겨주셨을 때는 너무 감동스럽기도 하고 그냥 다양한 감정이 저는 계속 들었던 것 같아요.
복합적인 감정이 들었던 순간일 것 같아요.
네, 네.
자, 그러면 우리 이제 이혜진님께 여쭤볼게요. 지금 너무 귀여운 이든이 같이 있는데, 어, 이든이 처음 봤을 때 어떠셨는지 궁금합니다.
저는 유도분만을 시도하다가 이제 제왕절개를 하게 된 경우인데요.
아, 네.
사실 어, 그냥 나에게 왜 이런 고통을 주는가에 대한 정말 아프다는 생각밖에는 안 들었던 것 같아요. 그리고 다음 날에 돼서야 아기 얼굴을 보는데 그때서야 아, 배에서 뭔가 아기가 나왔구나라는 거를 좀 실감했고요.
음,
사실 뭐 모성애라던가 아기를 보면서 사랑스럽던가 이런 생각은 지금 매일매일 그냥 조금씩 커져간다는 생각이 들어요.
음, 음. 음, 처음에는 막 뭐 사랑스럽다 이런 감정보다는 일단 아픔이 먼저 아닐까요?
네, 저의 아픔이 좀 먼저였던 것 같고, 네, 그러면서 어, 이제 시간이 지날수록 사랑스러움에 대해서 더 다가오는 것 같습니다.
<laughs> 네. 네, 시간이 갈수록 이렇게 또, 어, 귀여움과 또 사랑스러움은 이제 커질 거고요. 그쵸?
네네.
네. 자, 우리 김지은님, 네. 쌍둥이 엄마예요.
전 처음에는 처음 병원에 갔을 때는 쌍둥이가 아니었었어요. 그러니까 한 명이 있다는 거를 알고 며칠 뒤에 갔는데 그때 둘째가 있다는 걸 알게 돼서 <laughs> 가족들한테 먼저 한 명이라고 알렸는데 또 생겼다고 <laughs> 알려야 되는 네, 그런 상황이었거든요.
어, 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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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
그래서 이제 쌍둥이는 보통은 이제 위험성이 좀 있어서 제왕절개를 많이 하는데, 그래서 저도 제왕절개를 했고 그때는 마취가 좀 다 완벽하게 깬 상태가 아니어서 처음 봤을 땐 조금 비몽사몽했던 것 같아요.
음, 음.
근데 이제 저도 한 삼 일 정도 됐을 때 애기들 눈에 들어오더라고요. 네, 많이 힘들었어요.
아, 그쵸.
<laughs> 네.
남편분이 처음에 어떤 얘기 해주셨어요? 애기 이렇게 낳고 나니까.
울더라고요. 네, 처음 봤어요, 우는 거.
어.
<laughs> 네, 그래서 되게 저도 감동이었고 나중에 이제 찍었던 동영상을 보니까 그때서야 그때의 감동이 다시 이렇게 느껴지더라고요.
<laughs> 네, 이렇게 우리가 이제 아기를 처음 만났을 때 그런 이야기 들어봤는데, 아기를 낳고 난 이후에 내가 생각했던 것보다는 아, 더 힘들다, 아니면 나는 괜찮은데 할만했는데 라는 생각이 들었는지 어떠셨어요?
어, 저는 뭐 힘들다라는 생각을 못 해봤어요.
음.
그 왜냐면 힘들지 않아서 힘든 게 아니라 이게 그 힘듦을 공유할 수 있는 이 교류할 수 있는 그런 사람들하고 이렇게 뭔가 정서적 교감이라든지 이런 걸 못 해봤거든요.
네.
아빠가 육아를 하면서 이제 저는 그 맘카페 이런 데도 가입할 수 없고, 그 첫째, 둘째 때는 그 아빠는 가입 못하게 돼 있었었거든요.
음,
지금은 잘 모르겠습니다만 당시에는 뭐 육아 정보를 얻을 데도 없고, 그 다음에 하원할 때 만나는 엄마들하고도 뭔가 어색하고 막 뭐 무슨 말을 나눌지, 나눌지도 모르고, 그래서 뭐 그 이런 힘들다라는 이야기를 뭐 몰랐어요, 사실은 저는.
음. 그러면 처음에는 어떻게 이렇게 완전 전업주부로, 전업주부의 역할로 이렇게 전환을 하게 되신 거예요?
이제 첫째를 낳았을 때는 저희 다 이제 맞벌이였었었고 장모님이 아이를 많이 봐주셨어요.
음,
근데 이제 둘째를 연년생으로 가졌는데 그 둘째 아이를 가지고 출산을 앞두고 있을 때 이제 아내가 저한테 물어봤거든요. 둘째는 어떻게 키우지?
음.
그랬을 때 이제 저는 아무 생각 없이 장모님이 안 봐주셔? 이렇게 얘기를 했었는데 그 바로 대답이 우리 엄마 삶은 어떡하고?
싸우셨을 것 같은데요.
어, 그러고 나서 어, 그럼 내가 그만둘게.
<laughs> 네.
네.
우와.
그때 당시에 아내가 정규직이었고 저는 비정규직이었어서 사실 예, 제가 그만두는 게 맞았죠.
음, 음.
그리고 이제 뭐 전업주부라고 하면은 집에서 해야 되는 그런 것들 있잖아요.
네.
가장 이제 핵심적인 게 저는 밥을 하는 거, 네, 그거라고 생각했는데 저는 군대에서 취사병 출신이었거든요.
네.
요리 자신 있고 자취 생활도 한 십 년 가까이 했고 그 아내보다 밥은 더 잘할 자신이 있어서 제가 그만뒀습니다.
네. 아, 약간 준비가 되셨네요, 이미.
네.
그렇죠? <laughs> 어, 내가 예상했던 것보다 아이를 이렇게 실제로 키워보니까 이제 한 사 개월 됐잖아요. 어떠세요?
감히 사 개월 차가 얘기를 하자면은 저는 예상했던 거 그리고 생각했던 거보다는 뭐 되게 할만하다, 생각보다 쉬운데 라고 주변에 얘기를 하고 있어요.
<laughs> 네. 어, 음, 음, 음.
사실 저는 육아가 정말 아기를 낳는 순간 나는 없어지고 어, 뭐 희생의 삶을 살고 이럴 거라는 생각 때문에 딩크를 선언을 하고 결혼을 했었었거든요.
맞아, 맞아. 음, 아, 그래요?
근데 그 정도로 좀 아이에 대한 두려움이 컸었는데, 어, 사실 뭐 언론이나 아니면 뭐 지인들이 얘기하는 거나 이런 거에서 좀 육아에 힘들다, 어렵다, 뭐 내 삶이 없다 이런 것만 좀 강조가 되는 부분이 많지 않나라는 생각도 들더라고요.
음, 음. 맞아. 음,
그래서 막상 경험해본 육아는 어, 그 나의 희생만 있는 거는 아니구나, 뭐 그냥 나를 유지하면서 아기가 내 삶에 그냥 더해진다?
음,
좀 이런 생각을 하고 있어요, 요새.
음. 아, 너무 좋은 표현이네요. 내 삶의 아기가 더해진다. 네, 자꾸 약간 영- 용기를 얻게 된 것 같아요. <laughs> 사실 뭐 일상이 많이 달라진 부분도 있으시잖아요. 왜냐하면 아기를 키우면서 내 삶의 중심축이 나에서 아기로 가다 보니까 뭐 잠을 못 자시는 분도 계시고, 그렇지만 또 이런저런 재미를 느끼는 분도 계시고, 그런데 어, 뭐가 가장 많이 달라졌는지 좀 궁금하거든요.
저는 지금, 그러니까 원래 아기 갖기 전에는 병원에서 일하는 마취통증학과 의사였어요. 근데 이제 한 번도 병원 일을 쉬어본 적이 없거든요. 그냥 뭐 중, 고, 대학교 가가지고 인턴 레지던트 하고 취업해가지고 취직해서 이제 의사로 계속 일하고 정말 바쁘게 살았는데 임신하는 그 순간 일을 그만둬서 처음으로 쉬어봤어요. 살면서. 그래서 이제 뭐 그동안 못했던 거를 되게 많이 했거든요. 뭐 바이올린도 <laughs> 하고 미술도 하고 운동도 하고 그래서 그게 자연스럽게 태교가 된 것 같아요. 근데 이제 그러고 나서 아기를 딱 낳는데 이제 그런 것들을 못하는 게 조금 아쉽긴 했지만 그래도 이제 제가 바쁘게 살았던 제 직업을 갖고 있었던 그 직업 워킹맘의 삶하고 또 완전 육아만 하는 육아맘의 삶하고 너무 다르다 보니까 아직까지는 재밌다. 이것도 되게 되게 뭐 새로운 세계다. 약간 그런 느낌이에요.
어떻게 보면 쉼없이 달려오시다가 그쵸, 아기가 생기면서 잠깐 인생의 어떤 쉼표를 잠깐 찍은 그런 계기가 된 것 같은데
약간 다른 세계가 펼쳐진 느낌? 완전 다른 그 다른 곳에 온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.
그런 새로운 재미를 느끼고 계시는 것 같습니다. 그러면 지금 어떻게 보면 육아와 일을 같이 병행하고 계시는 우리 유나님은 뭐 큰 변화가 크게 또 없으셨나? 어떨 것 같, 어떠세요?
처음 제가 처음부터 워킹맘이 됐던 건 아니고 저는 한창 코로나 시즌에 아기를 낳아서 뭐 이모님이나 이런 걸 쓸 수가 없었어요.
음. 음, 음. 아, 네.
그래서 초반에는 일단 집에서 육아할 때는 저도 항상 일을 해온 사람으로서 아, 집에 있는 게 저는 너무 힘들더라고요. 애랑 둘이 그게 너무 답답하고 그래서 아, 빨리 빨리 출근하고 싶어 출근하고 싶어 하다가 이제 어느 정도 여유가 돼서 출근하니까 저는 너무 좋아요.
음, 음,
그 시간이 오히려 저한테는 조금 나가서 제가 운동 강사라서 사람들을 만나거든요.
음,
그러니까 충분한 그 시간에 힐링이 저는 돼서 오더라고요. 그래서 저는 오히려 일을 하고 이제 오후에 육아를 가면은 이 아이한테 더 집중을 잘하게 되는 것 같아요.
음. 일을 할 땐 또 일하는 거에 집중을 하고, 그쵸? 내가 좋아하는 일에 집중을 하고 또 집에 왔, 와서는 또 귀여운 아기를 또 보면서 또 여기에 집중하고 이게 또 가능한 부분은 아마 남편분이 또 같이 도와주기 때문에.
네. 음. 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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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전에 제가 육아를 할 수 있는 이유는 남편이 이제 아기를 보고 있어요. 그래서 그게 가능한 거고, 그래서 정말 너무너무 감사하게 <laughs> 항상 생각하고 있습니다.
네. <laughs> 자, 우리 그러면 문현준님 같은 경우에는 어, 어, 아무래도 일을 그만둔 게 가장 큰 변화로 볼 수가 있겠죠?
어, 뭐 그렇긴 하겠지만 이제 외모적인 변화가, 예, 그 직장 다닐 때는 항상 단정하게, 네, 수염도 깎고 머리도 자르고 다녔어야 되는데 그 조직에 속하지 않았잖아요.
네. <laughs> 외모적인 어떤 변화가 있었을까요? 네.
전업주부가 되고 나면. 그러면은 굳이 조직에 내 상사한테 잘 보여야 될 사람도 없고 그냥 제가 하고 싶은 대로 하고 다니는 거죠.
그 아이들 등원하는 방식이 좀 특이해가지고 뭐 코딩 교육에도 또 비유를 하신다고.
그 제가 취미가 굉장히 많아서 네, 그 아이들을 등원시킬 때 여러 그 이동 수단으로 등원을 시키고 있거든요.
아, 네네.
자전거로 태워서 가거나 수레로 태워서 가거나 스케이트보드를 타고 가거나, 그걸 유심히 보시던 유치원 선생님이 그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.
수레로. 네.
요즘에 이 어, 그 이제 부모들이 코딩 교육들을 많이 시키는 게 유행인데 그 코딩 교육 안 시키셔도 되겠네요. 그 코딩 교육의 효과가 이런, 이런 거라고 이제 정해진 출발지와 그 다음에 도착지가 정해져 있는 그 루트 안에서 다양하게 변주하는 방식들이 이제 그 문제 해결하는 방식들이 코딩 교육의 효과가 같다고. 그래서 어, 더 좋은 거네 그러면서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.